구독자 300명 감사합니다.
가자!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무쏭입니다. 이번 영상은 리니지M의 재화인 다이아의 수급 사냥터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는 무소과금 처음으로 시작하는 유저분들이 무과금으로 다이아를 수급할 수 있는 어느 정도 그 초급 레벨 정도의 영상을 제작을 해봤었는데, 이번은 그거보다 좀 더 단계가 상향된 한 중급 정도의 이제 본격적으로 다이아 수급이 가능한 분들을 위한 영상인데요. 대부분의 유저분들이 이제는 대략적으로 본 캐릭의 경우가 이제 레벨에 상관없이 한 그 근댐 원댐이, 근거리 데미지와 원댐이 이제 최소 45 정도 이상이고, 이제 명중이나 그 다음에 원명이나 원거리 명중이나 근거리 명중이 80 이상은 됐다고 제가 되셨다는 가정하에 한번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제 거 영상 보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다계정 다캐릭으로 플레이를 진행하다 보니까 그 컴퓨터 성능 때문에 아데나로 구입이 가능한 이제 변신 카드와 인형 카드 구입할 아데나를 모으고 또 다른 캐릭으로 또 접속해서 또 몽섬하고 정무만 돌리고 이런 식으로 좀 플레이를 했었어 가지고, 이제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아마 이 캐릭 저 캐릭 좀 다양한 캐릭터들이 영상을 찍는 걸 알 수 있었을 텐데요. 옛말에 호랑이를 잡으려면 이제 호랑이 굴에 들어가라는 말처럼 다이아를 벌기 위해선 이제 해당 사냥터를 이제 가야 되는 게 정답인데, 제가 이거를 이제 무수히 많은 이제 그 조언을 듣고 했지만, 저는 그때는 이제 이 변신 카드와 인형 카드 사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때는 이 정말 정작 필요한 이 파템 희귀템을 먹을 수 있는 사냥터를 그때는 가지는 않았었습니다. 물론 이제 몽섬과 저처럼 이제 몽섬과 정무만 이제 플레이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운이 정말 좋아요. 여기서는 이제 축대이나 축제를 먹을 수 있는데요. 이 확률이 파템, 희귀템을 먹을 수 있는 확률보다 더 낮고요. 물론 이제 만보킹이 있어서 만보킹을 먹게 될 경우는 이제 영웅템도 먹을 수 있지만, 이제는 이제 중립 보스가 너무 강해진 관계로 이제 만보킹은 좀 내용을 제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서두가 좀 길었습니다. 제가 좀 추천하는 다이아 수급 사냥터 첫 번째는 지금 해당 화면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 용의 던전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아는 내용이지만 용의 던전에서는 희귀템을 비롯해서 지금 제가 사냥을 하고 있는 6층에서 영웅템인 이제 정령의 수정, 어스그랩, 그 다음에 마법사인 Fog of Sleeping, 기술기본 브레이크 어스 등 이제 영웅 스킬 북들이 많이 드랍을 하죠. 최근에 원래 이 영웅 스킬 북들이, 이 용던에서 나오는 영웅 스킬 북들이 1000에서 1500 다이아 정도의 시세를 원래 유지를 하고 있었는데, 클래스 체인지가 나오고 이 영웅 스킬을 다른 클래스의 영웅 스킬로 이제 교환이 가능하면서 이 저가의 영웅 스킬 북들이 가격이 치솟게 되면서 이제 6층, 5층, 6층들이 더욱더 인기 사냥터가 된 것 같습니다. 이제 두 번째는 에바왕국 4층입니다. 두 번째는 에바왕국 4층인데요. 여기서는 주로 에바왕국 4층에서는 따로 화면은 이동하지 않겠습니다. 에바왕국 4층에서는 주로 이제 수정의 단검과 은색의 망토, 그 다음에 해신의 삼지창 등 이제 희귀템을 얻을 수 있는데요. 전체 채팅으로도 우리가 익명의 캐릭터가 수정 단검을 획득하셨습니다라고 이제 많이 하루에도 사냥하다 보면 많이 봤을 텐데, 이처럼 이제 에바 던전은 용의 던전과 함께 희귀템 사냥터의 이제 쌍벽을 이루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인데요. 마지막 사냥터는, 마지막 사냥터도 이동을 하진 않지만 우리 그 리스트상에서 볼 수 있는 제가 여러 번 언급을 했던 바로 47번 용의 계곡 삼거리입니다. 네, 용의 계곡 삼거리인데요. 용의 던전과 에바왕국 그 4층이 일반 던전이 5시간으로 사용을 하면 충전석을 사용하지 않고는 추가적으로 이제 사냥이 어려운데, 이럴 경우에는 바로 이 세 번째 제가 말씀드린 이 47번 이 용의 계곡 삼거리에서 사냥을 하시면 됩니다. 최근에 우리가 또 스케줄 기능이 생겼잖아요. 스케줄 기능이 최근이 아니고 좀 생긴 지가 조금 되긴 했지만, 이 스케줄 기능을 통해서 5시간의 스케줄에 맞춰 놓으면 알아서 이 사냥터를 지속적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자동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물론 서버 상황에 따라서 막피들이 있으면 사냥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없고, 또 보스몹 사용이 돼서 거드한테 금방 죽을 수 있는 이제 위험 요소가 있긴 하지만, 전체 우리가 게임을 하면서 보는 전체 채팅에서 볼 수 있는 아덴 대륙에서 희귀템 무엇을 획득하였습니다. 이 대부분의 장소가 용의 계곡 삼거리와 그 주변입니다. 이상으로 해가지고요. 약 1년 반 동안 폐지만 줍다가 이제서야 슬슬 희귀템 파템을 먹기 시작한 한 유저의 경험을 토대로 제작된 다이아 수급 사냥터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